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책은 애덤그랜트 교수의 오리지널스입니다. 제 소개를 안 했네요. 저는 책을 잘 읽어주는 남자 여주엽입니다. 오리지널이란 유일한 독특한 특성을 가진 것, 호소력이나 독특한 의미에서 다른 사람들과는 차별화되는 사람, 독창성이나 창의력을 가진 사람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애덤그랜트 교수는 와튼스쿨의 조직심리학 교수입니다. 하버드대학교 심리학과를 수석 졸업하고 미시간대학교 대학원에서 조직심리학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독창적이고 도발적인 저술과 연구활동에 힘입어서 31살이라는 젊은 나이에 와튼스쿨의 최연소 종신교수로 임명되었습니다. 그의 강의는 학생들 사이에서 새롭고 실제로 적용 가능한 내용으로 정평이 나 있으며 이를 증명하듯 4년 연속 최우수 강의평가상을 받았습니다. 비즈니스 위크에서 선정한 대학생이 가장 선호하는 교수, MBA 컨설팅 사이트 포에츠 앤 퀀츠가 뽑은 40살 이하 세계 40대 경영학 교수, 세계경제포럼 선정 젊은 세계 지도자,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경영사상가 25인 등으로 손꼽힙니다. 미국 심리학회와 경영학회, 산업 및 조직심리학학회에서 각각 젊은 학자상과 우수학술상 등을 수상하는 등 영향력 있는 인력관리 전문가로 인정받고 있으며 뉴욕타임즈는 가장 생산성 있는 심리학자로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오리지널스는 그의 내면의 독창성을 발휘해서 자신의 삶은 물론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아이디어를 제시합니다. 학계의 연구 결과와 다양한 현장 사례, 차별화된 통찰을 통해서 상식과 통념에 반하는 특유의 논리를 설득력 있게 펼쳐 보입니다. 오리지널스. 어떻게 순응하지 않는 사람들이 세상을 움직이는가? 제1장 창조적 파괴.
합리적인 사람은 자신을 세상에 맞춘다. 비합리적인 사람은 세상을 자신에게 맞추려고 애쓴다. 따라서 진보는 전적으로 비합리적인 사람에게 달려있다. 조지 버나드 쇼. 순리를 거스르는 위험한 일. 2008년 어느 서늘한 가을 저녁, 학생 4명이 한 산업을 혁명적으로 변화시키겠다며 작정하고 나섰다. 학자금 대출에 신음하던 당시 그들은 안경을 잃어버리거나 부러뜨린 처지였고, 안경을 새로 장만하려 했지만 부담이 만만치 않다는 사실을 깨닫고 화가 치밀었다. 망가진 안경을 5년 동안이나 끼고 지내온 학생도 있었다. 그는 안경테를 페이퍼클립으로 고정시켜 쓰고 있었다. 그는 시력이 두 차례나 바뀌었는데도 새 안경 렌즈가 너무 비싸서 사지 못하고 버티고 있었다. 안경 산업계의 거대한 공룡인 룩소티카는 안경 시장의 80% 이상을 장악하고 있었다. 안경 가격을 보다 합리적으로 만들려면 이 공룡을 쓰러뜨려야 한다고 학생들은 생각했다. 자포스가 신발을 온라인으로 판매하면서 신발 시장을 변화시키는 모습을 지켜본 그들은 안경 산업에도 똑같은 시도를 해보면 어떨까 생각하게 되었다. 이 학생들은 그런 생각을 친구들에게 넌지시 말해보았지만 그럴 때마다 친구들은 핀잔을 쏟아냈다. 친구들은 도대체 누가 안경을 인터넷에서 구매하느냐고 했다. 사람들은 안경을 직접 써보고 산다는 얘기였다. 자포스가 온라인 판매 개념을 신발에 적용해 성공하긴 했지만 안경이 온라인 판매가 되지 않는 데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는 친구들의 주장이었다. 그게 기발한 아이디어라면 벌써 누군가가 했을 거야 라는 소리를 학생들은 귀가 따갑게 들었다. 이 4명의 학생들은 하나같이 소매업, 패션, 의복뿐만 아니라 전자상거래와 기술 분야에도 문외한이었다. 학생들은 자신들이 구상한 사업이 황당하다는 얘기를 귀가 따갑도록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연봉이 쏠쏠한 일자리를 내던지고 회사를 차렸다. 그들은 안경점에서 보통 $500에 팔리는 안경을 온라인으로 $95에 팔고 안경 하나가 팔릴 때마다 개발도상 지역에 안경 하나를 기부하기로 했다. 이 안경 사업의 성패는 웹사이트가 제대로 기능하는 데 달려 있었다. 웹사이트가 없으면 고객들이 상품을 보거나 구매할 수가 없기 때문이다. 우여곡절 끝에 웹사이트를 완성한 그들은 2010년 2월 웹사이트 공개가 예정된 전날 새벽 4시에 드디어 인터넷에 웹사이트를 개설하는 데 성공했다.
학생들은 소설가 잭 케루악의 글에 등장하는 두 인물의 이름을 조합해 와비 파커라고 회사 이름을 지었다. 학생들은 사회적 압력의 속박에서 벗어나 모험을 감행하는 두 인물의 영감을 받았다. 학생들은 그들의 반항 정신을 흠모했고 그런 정신을 자신들이 살고 있는 문화에 주입했다. 그리고 그 시도는 적중했다. 학생들은 하루에 안경이 한두 개라도 팔리면 다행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남성 전문 잡지 GQ가 그들의 회사를 안경 산업계의 넷플릭스라고 부르면서 그들은 첫해 판매 목표치를 한 달이 채 못 되어 달성했고 안경이 날개 돋친 듯이 팔리는 바람에 2만 명의 고객을 대기자 명단에 올려야 했다. 그들이 소비자의 수요를 충족시키기에 충분한 재고를 확보하기까지 9달이 걸렸다. 2015년으로 건너뛰어 월간지 패스트 컴퍼니가 선정한 세계에서 가장 혁신적인 기업 목록을 살펴보자. 이 목록에서 와비파커는 순위에 오르기만 한 것이 아니라 1위를 차지했다. 과거에 이 목록에서 1위를 차지한 기업은 구글, 나이키, 애플 등 모두 종업원을 5만 명 이상 거느린 창의적인 거물급 기업들이었다. 한편 이 학생들이 설립한 보잘것없는 창업회사, 즉 온라인 산업계의 신찬내기 회사는 종업원이 겨우 500명이었다. 하지만 5년 만에 이 4명의 학생들은 세상에서 가장 각광받는 브랜드를 만들어냈고 수백만 개의 안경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다. 이제 이 기업의 연매출은 1억 달러를 달성했고 시가총액은 10억 달러가 넘었다. 이제 2009년으로 돌아가 보자. 그해 와비파커의 창립자 가운데 한 명이 나를 찾아와 사업 구상을 설명하면서 자신의 회사에 투자해달라고 제안했다. 당시 나는 그 제안을 거절했다. 그것은 내가 내린 결정 가운데 최악의 결정이었다. 나는 내가 무엇 때문에 그런 잘못된 결정을 내리게 되었는지 알아내고야 말겠다고 결심했다. 수년 전 심리학자들은 무엇을 성취하는데 두 가지 길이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순응하는 길과 독창성을 발휘하는 길이다. 순응이란 이미 잘 닦여진 길로 앞선 무리를 따라가며 현상을 유지함을 의미한다. 독창성이란 인적이 드문 길을 선택하여 시류를 거스리지만 참신한 아이디어나 가치를 추구해 결국 더 나은 상황을 만듦을 의미한다. 물론 완전히 독창적인 것은 없다. 우리가 지닌 생각은 모두 우리 주변을 둘러싼 세상에서 우리가 터득하는 것들에 영향을 받기 때문이다. 우리는 의도적이든 그렇지 않든 간에 끊임없이 주위에서 아이디어를 빌려온다.
우리는 모두 다른 사람의 아이디어를 자기 것으로 착각하는 절도 망각증에 사로잡히기 쉽다. 이에 나는 독창성을 다음과 같이 정의하고자 한다. 독창성이란 특정한 분야 내에서 비교적 독특한 아이디어를 도입하고 발전시키는 능력 또는 그런 아이디어를 개선할 수 있는 잠재력을 말한다. 독창성은 창의성으로부터 시작된다. 창의성은 참신하고 유용한 개념을 생각해내는 일이다. 하지만 거기에 그쳐서는 독창성을 달성할 수 없다. 독창적인 사람들은 주도적으로 자신이 지닌 비전을 실현시킨다. 와비파커 창립자들은 안경을 온라인으로 판매한다는 기존 관행에서 벗어난 독창적인 생각을 해내는 데서 그치지 않고 안경을 적정한 가격에 쉽게 살 수 있는 오리지널이 되었다. 이 책은 우리가 더욱 독창적인 사람이 되는 방법에 관한 내용을 다루고 있다. 당신이 인터넷 검색을 할 때 사용하는 웹브라우저에도 창의성에 관한 놀라운 단서가 숨어 있다. 현상에 의문을 품기. 얼마 전 경제학자 마이클 하우스먼이 고객 상담을 하는 직원들 사이에 재직 기간이 차이가 나는 이유를 밝히기 위한 프로젝트를 수행한 적이 있다. 은행, 항공사, 휴대전화 회사 등에서 고객 상담 전화를 받는 3만여 명의 직원들에 관한 자료를 확보한 하우스먼은 그들의 직장 경력을 통해 직업에 대한 헌신을 설명해줄 단어를 찾을 수 있으리라고 생각했다. 하우스먼은 과거에 이직이 잦았던 직원들이 더 빨리 그만둘 것이라고 예상했다. 하지만 조사 결과는 그렇지 않았다. 과거 5년 동안 5차례 이직을 한 직원들의 경우 5년 동안 같은 직장을 다닌 사람들보다 그만두는 확률이 더 높지 않았다. 다른 단서들도 찾던 하우스먼은 연구팀이 그 직원들이 구직 활동을 할 때 어떤 인터넷 브라우저를 사용했는지에 관한 정보도 확보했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 하우스먼은 그저 즉흥적으로 그들이 구직할 때 선택한 브라우저와 사직이 연관되는지 알아보기 위함이었다. 하우스먼은 브라우저 선택은 순전히 취향의 차이일 뿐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상관관계가 있으리라고 기대하지 않았다. 그런데 조사를 결과를 본 그는 깜짝 놀랐다. 웹브라우저로 파이어폭스나 크롬을 사용한 직원들이 인터넷 익스플로러나 사파리를 사용한 사람들보다 재직 기간이 15% 길었다. 이 조사 결과가 우연이라고 생각한 하우스먼은 직원들의 결근 자료를 가지고 똑같은 분석을 했다. 그런데 마찬가지 결과가 나왔다.
파이어폭스나 크롬 이용자가 인터넷 익스플로러나 사파리 사용자보다 결근하는 확률이 19% 낮았다. 다음으로 하우스먼은 업무 수행 평가 자료를 분석했다. 하우스먼과 그의 연구팀은 판매 실적, 고객 만족도, 평균 통화 지속 시간 등에 대해 거의 300만 건의 자료를 모아서 분석했다. 그 결과 파이어폭스나 크롬을 이용하는 직원들의 판매 실적이 훨씬 좋았고 평균 통화 시간도 짧았고 고객 만족도도 높았다. 파이어폭스나 크롬을 이용하는 직원들은 인터넷 익스플로러나 사파리를 이용하는 직원들이 입사 120일 후에야 달성한 업무 수행 능력을 90일 만에 보여주었다. 그렇다고 그 직원들이 더 오래 재직하고 더 성실히 일하고 업무 수행력이 더 뛰어난 이유가 브라우저 자체에 있는 것은 아니다. 브라우저 선호도가 그들의 습성을 반영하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파이어폭스나 크롬을 이용하는 직원들이 모든 척도에서 훨씬 높은 점수를 받은 이유는 무엇일까? 파이어폭스나 크롬 이용자들이 기술적인 지식이 월등하다는 것은 뻔한 해답일 수 있어서 나는 하우스먼에게 그 부분을 더 조사해달라고 요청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오리지널스는 5회에 나눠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요청사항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반장이었습니다.